안녕하세요. 예나민하티비의 예나 인데요.
미하
저희가 오늘은 한번 핸드폰 케이스 소개해 볼 거예요. 일단 먼저 제 케이스 세 개 있고요. 미나님 케이스 몇 개 있어요?
세 개요.
세 개 있어요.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 먼저 간단한 투명 케이스. 이렇게 간단한 그냥 투명 케이스고요.
그 다음 저 저도 투명 케이스 있는데 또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이 케이스. 이거는 민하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사탕 사탕 달 달콤 케이스입니다. 이름이 달콤 케이스.
이건 사탕이겠네요.
네, 달콤 케이스.
이건 뭔가요?
이 도넛.
이거는요?
뭐야?
이거.
이 딸기, 장미,
이거는요? 이거는?
딸기.
이거 두 명은 누구예요?
이거는 저희랑 저랑 예나님이랑 곰돌이 젤리.
네. 음. 자, 이렇게 케이스 미나님 거. 그리고 이번에는 음, 이거. 이거는 곰돌이 달콤 축제입니다. 왜냐, 이렇게 여기 곰돌이 마카롱이 있고요. 여기 딸기 도넛, 하트, 진주, 체리, 얘는 그냥 뭐 스, 스핑글 같은 거, 장미,
이건 뭐예요? 호랑이에요. 이거 볼?
진주, 별, 아니에요.
이거 볼? 볼?
이것도, 이건 그냥 스핑글, 얘는 그냥 별, 리본, 하트,
이건 제가 드린 거.
딸기가 있어요. 이거, 이거 꾸민 거 다 저희가 꾸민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아니, 마지막 아니죠. 투명 케이스도 소개해야죠.
아니 투명 케이스는 안 한다고 했잖아.
자, 요렇게.
그래도 할까요?
네, 요렇게.
네.
미나님이 꾸기, 꾸민 케이스.
이건 또 이름도 있어요.
뭐야?
이거는 이름이 핑, 핑크, 핑, 핑, 연한 핑, 핑크 핑크 케이스입니다.
핑크핑크 케이스래요.
왠지 알아요?
왜요?
거기다 핑크예요.
음, 요렇게.
그리고 빨강도 있지만 그것도 핑크랑 비슷하기 때문에 내가 핑크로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케이스입니다.
네.
바로 이 케이스.
쉬고 쉬고.
여기 먼지가 좀 많이 묻었지만 괜찮아요. 여기 화이트 도넛, 아, 가만히 있으세요.
됐죠? 됐죠?
여기 민트 하트, 여기는 그냥 하트, 여기 진주, 여기 딸기 이고요. 리본, 요거는 이렇게 받침대예요. 요렇게 받침대.
받침대고요.
맨날 영상 찍을 때 이걸로 합니다.
네, 맞아요. 맨날 영상 찍을 때 이 케이스를 써요. 그리고 이렇게 곰돌이도 있고 여기 사람도 있고 마지막 여기 바비 이렇게 있어요. 자, 미나님 케이스, 미나님이 제일 많이 끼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바로 투명 케이스인데요. 저랑 똑같이 투명 케이스예요.
근데 저는 왜 이걸 많이 쓰냐면 토핑이 너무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너무 음, 이게 움직이면 다 빠지고 그래가지고 버리, 버리 귀찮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제일 많이 씁니다.
네. 음. 음. 음, 요렇게. 그리고 여러분, 저 미나, 아, 미나님 핸드폰 여기 있지? 저 핸드폰이 요렇게고요. 미나님 핸드폰도 색깔만 다르거든요.
네, 흰색
그래가지고 케이스를 자기 거지만, 아니, 자기 거지만 상대방이 쓸 수 있고, 상대방 거지만 자기가 쓸 수 있어요. 저희는. 봐봐요. 어, 음, 제가 끼고 싶었던 미나님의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바로 요거!
달콤 케이스, 달콤 케이스
네, 이 케이스를 여기에 끼워서 이렇게 끼워서 다닐 수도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끼워도 상관없어요. 저는 저는 투명 케이스 빼고 다, 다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케이스를 나눴어요.
네.
음. 제가, 제가 그 핸드폰 케이스 한 번씩 다 끼워드릴게요. 핸드폰 케이스. 투명 케이스 하나만 뺄게요.
네, 좀
자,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케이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케이스.
이렇게. 응.
그 다음, 아, 접으면 안 돼요.
접었습니다. 투명 케이스를 접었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 저거는 그 빨래 <laughs> 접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뭔지 알아요?
그리고 국어활동책.
이게 저 교과서입니다.
갑자기 교과서 소개. 여러분 나중에 또 저희가 교과서 소개도 찍을게요.
네.
그리고 이 미나님 케이스.
제가
예쁘죠?
네, 이거는 핑크. 핑크 케이스.
자, 그리고
지금 지은 거예요. 이건 뭐예요?
요렇게.
무슨 케이스 이름이에요?
이건 또 미나님 케이스.
응? 이?
네.
아, 그러네.
자, 이렇게.
이거는 달콤, 이건 핑크 핑크.
여러분, 저 빨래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어차피 저희가 나중에 또 갤 거예요.
네. 어, 덥다.
자, 마지막으로 투명 케이스 이렇게 있어요.
투명 케이스. 두 번째로 많이 쓰는 게 뭐나요?
네?
두 번째로 많이 쓰는.
두 번째요? 두 번째는 요거고요.
네.
투명 케이스. 여러분, 저 두 번째는 요거요.
제
요거 요거. 제가 제일 투명 케이스를 많이 안 써요.
그리고
투명 케이스 쓰면 뭔가 좀 별로예요.
아, 아, 허전해요.
네. 자, 이렇게 핸드폰에다가 케이스를 다 끼워보고, 그리고 케이스 소개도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